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의 꿈을 가지고 세상에 기쁨 되는 예수님의 꼬마 제자가 된다. 아멘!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늘 내 곁에 계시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꿈이평 유아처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놀라운 색깔 복음을 알아보고 있지요. 보라색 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포도주의 기적이 기억날 거예요. 그럼 지난주에는 어떤 색깔로 예수님의 기적을 이야기했을까요? 맞아요. 바로 갈색이었어요. 이 갈색 흙으로 예수님은 눈이 보이지 않는 맹인을 고쳐주셨어요. 그럼 오늘은 어떤 색깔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알아볼까요? 바로바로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하면 무엇이 떠오를까요? 맛없는 브로콜리, 상추, 풀. 바로바로 초록초록한 들판에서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셨대요. 어떤 기적을 일으키셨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럼 말씀 구호 외치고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 빠져볼게요. 말씀 구호 준비! 야! 말씀 구호 시작! 하나님의 말씀 내 맘속에 쏙쏙쏙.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요한복음 6장 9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여러 마을을 다니시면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보여주시고 눈이 보이지 않던 맹인들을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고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만 들리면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어요. 이날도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 초록초록한 산을 올라 들판에서 말씀을 전하셨어요. 그곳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5,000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모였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아줌마, 아저씨, 언니, 오빠, 형, 누나, 어린 동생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의 말씀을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른 채 열심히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꼬르르르륵 누군가의 배에서 <gasps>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예요. 헉, 벌써 밥 먹을 시간이 다 되었나 봐요.
아이, 배고파. 사람들이 하나 둘씩 배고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두리번 두리번 주변을 살펴보았는데 먹을 것이 눈에 보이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얘들아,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좀 주겠니? 친구들, 지금 예수님과 사람들이 어디에서 이야기를 했다고 했지요? 바로 들판이었어요. 그 들판에는요, 맛있는 음식을 파는 가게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요리를 할 수 있는 주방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거예요. 친구들이라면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을 것 같나요? 전도사님이라면 아니, 도대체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하면서 발을 동동 굴렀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예수님, 돈을 주세요. 제가 저기 멀리 있는 마트에서라도 먹을 것을 좀 사와 볼게요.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나 봐요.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줄 음식도 없고요. 들판이라 음식을 파는 것도 없어 구할 수도 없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한 아이가 제자에게 다가갔어요. 여기요, 여기요. 저 이거 있어요. 함께 나누어 먹어요. 아이는 자기가 먹을 도시락을 내밀며 이야기한 거였어요. 휴, 그나마 다행이죠? 그런데 도시락을 펼쳐보니 에게게 겨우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어요. 이것 가지고는 여기 모인 많은 사람들이 먹기에는 정말 부족한 양이었거든요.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가 예수님께 걱정스러운 얼굴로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자신의 도시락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도시락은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이 음식으로는 5,000명이 먹을 수가 없을 거예요. 어떡하죠? 그 도시락을 보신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갑자기 사람들에게 앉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감사 기도를 하셨지요. 하나님, 저희에게 먹을 양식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감사히 먹고 나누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감사 기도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시기 시작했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나눠주시더니 헉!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5,000명이나 되는 모든 사람들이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먹고 싶은 만큼 마음껏 배가 부를 때까지 음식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식사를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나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남은 음식을 가지고 와라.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에 남은 음식을 가지고 와서 보니 무려 12바구니가 남았어요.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배부르게 먹이시고도 남은 음식이 12바구니가 되는 기적을 일으키신 거예요. 친구들, 어린아이가 예수님께 드렸던 것이 무엇이었나요? 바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어요. 안드레가 보기에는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5,000명이 먹기에는 부족해 보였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은요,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을 기뻐 받으셨어요. 그리고 그 어린아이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사용하셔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시고도 12바구니를 남기시는 기적을 베푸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거는 할 수 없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일들을 다 가능하게 하시는 아주 아주 크고 놀라우신 분이세요. 우리는 그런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예수님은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많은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문제를 내어드릴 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혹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부모님에게도 말할 수 없는 문제가 있나요? 그럴 때 혼자서 슬퍼하고 속상해하지 말고 그 문제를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유치원에서 친구들이랑 재미있고 사이좋게 놀고 싶은데 친구들이 저랑 놀아주지 않아요.
혼자 있는 것 같아서 외롭고 슬퍼요. 주님, 제 마음 다 아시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모든 문제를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아주 아주 놀라운 일로 해결해 주실 거예요. 크고 놀라우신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은 일하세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고 기대해요. 친구들의 하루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 더욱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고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해요. 그럼 다 같이 믿음으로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은다. 두 눈을 감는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크고 놀라우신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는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목이 말라 헐떡거리며 시냇물을 찾듯이 내 영혼이 목이 말라 주를 찾습니다. 시편 42편 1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